오늘은 닭 정육으로 닭불고기를 좀 해볼게요. 근데 일반적으로 닭은 튀겨 먹는 거 많이 하시고 불고기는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참 맛있습니다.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 마트에 가면은 닭 정육이라 그래가지고 닭 다리살이라고 써져 있거든요. 그 한 300g씩 이렇게 한 팩에 포장이 돼 있어요. 전체 다 600g 두 팩이에요. 너무 두꺼우니까 이거 손질을 좀 해볼게요. 피 있는 거 이런 거 좀 떼주세요. 그러니까 두께를 좀 어느 정도 일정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옆으로 포를 뜨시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두께가 같아지잖아요. 이쪽도 여기 이렇게 기름 많은 거는 좀 떼버리세요. 이렇게 칼을 옆으로 눕혀서 넣으면은 이렇게 얇게 포처럼 떠져요. 이렇게 되면 뒤쪽에 칼 껍질에다가 칼집을 좀 넣어줄게. 이게 이제 구울 건데 구울 때 껍질이 좀 오그라지니까 약간 오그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. 이렇게 해서 하나가 좀 크니까 절반 정도로. 난 포 떠는 게 힘들다 하면 그냥 두꺼운 채로 하셔도 되고, 두꺼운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냥 칼집을 좀 넣어주세요. 익을 때 같이 잘 익게. 생각보다 좀 닭 비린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밑간을 해줄게요. 생강즙 한 수저하고 조리술, 맛술하고 후추 조금 넣고, 양념할 때 소금으로 하시지 말고 간장으로 조금 해주세요. 어차피 닭 불고기니까 간장 양념을 할 건데 밑간을 소금보다 간장으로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밑간을 해서 조금 이제 양념하는 동안에 조금 재워 놓을게요. 이 닭 불고기는 소고기 불고기 양념하는 거하고 같아요. 간장을 아까 여기 600g이었거든요. 간장을 한 4수저. 아까 밑간할 때 한 반 스푼 넣었으니까 3수저 반만 넣을게요. 여기다가 배하고 양파하고 갈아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이거를 여기 한 수저 넣을게요. 마늘 한 스푼, 파 다진 거, 양파 다진 거, 그리고 설탕을 한 수저 정도.
윤기 나게 하기 위해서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줄게요. 후추 조금, 통깨. 단맛이 어떤지 간을 쫙 조금 볼게요. 설탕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설탕 한 반 수저만 더 넣을게요. 참기름 2수저. 됐어요. 저는 별로 달게 안 먹어서 단맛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좀 단 걸 원하시면은 설탕이나 올리고당 조금 더 넣어주셔도 돼요. 이걸 이제 여기다가 버무릴 거예요. 소고기, 불고기 하는 거하고 똑같죠? 그 주 재료만 달라졌다 뿐이지. 이렇게 양념을 해서 양념이 스며들게 한 30분 재워주세요. 양념이 어느 정도 스며든 것 같으니까 한번 구워볼게요. 팬이 달궈질 동안까지는 불을 좀 세게 했다가 팬이 달궈지면 중간 불로 줄여줄게요. 이건 소기름이에요. 이거 무쇠솥 쓰기 전에 이걸로 한번 해주면 잘 붙지도 않고 길도 잘 들고 좋더라고요. 껍질 있는 쪽을 밑으로 해주세요. 껍질에서 기름이 좀 나오니까. 불을 좀 줄일게요. 오븐에 구우셔도 되고 요즘 뭐 새로 나온 조리기구 에어프라이어 거기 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뒤집어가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돼요. 소고기 불고기보다는 약간 두께가 있으니까 앞뒤로 좀 뒤집어가면서 구워주셔야 돼요. 이제 어느 정도 다 구워진 것 같네요. 노릇노릇 색깔이 나왔어요. 기름 넣지 않아도 닭 자체에서 기름기가 이렇게 나와서 식용유 같은 거 붓지 않아도 잘 구워져요. 타지 않고. 이렇게 해서 닭불고기를 후라이팬에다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봤는데 위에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장식하는 의미로 잣가루를 조금 뿌릴게요. 생각보다 가격도 소고기에 비해서 저렴하고 생각보다 맛있어요. 술안주로도 좋으실 거예요. 한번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.